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포르쉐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 카이엔 삼 점 이 휘발유 차량입니다. 연식은 좀 됐는데 주행거리는 짧고요. 상태는 그 주행거리 숫자만큼 엔진 상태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촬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이엔 전체 모습이고요. 휘발유 카이엔 구만 칠천이백십육 킬로미터 주행거리 차량이고요. 전체 모습 먼저 담겠습니다. 자, 뒷모습, 뒷자세 조금 연식은 돼서 저렴하고 저렴한 맛에 타실 수 있는 차량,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이천구 년 일월 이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육 년식입니다. 이천육 년식, 그래도 이게 차량 가격이 워낙 높은 가격 차량이기 때문에, 예, 가격은 뭐 적정하게 여러분들이 무리하지 않게, 예, 책정을 해서, 어, 설명란, 네, 꼭 참조하셔서 가격 확인하셔서 검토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휠하고 타이어 상태 아주 좋게, 예, 교체되어 있고요. 테일램프 새로 교체되어 있고요. 자, 외관 모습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아보셨는데요. 지금 이 촬영을 사 케이 화질로 여러분들이 좀 선명하게, 예, 보실 수 있, 있도록 조치 드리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상태 보시면 깔끔하죠? 깨끗합니다. 이거는 중간에 교체가 한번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에 범퍼 하단부는 그 스톤 칩이 좀 있어요. 하단부는 스톤 칩이 있는데 이 중앙부 번호판 위쪽으로는 거의 없다. 없는 걸로 그냥 치부를 하죠. 없습니다. 자, 차측에서 봤을 때 좌측 헤드라이트 깨끗하고요. 상태 좋습니다. 상태 좋고요. 후드 쪽 보면 그렇게 그 스톤 칩이나 긁힘이나 연륜, 나이 먹은 티는 안 납니다. 자, 요, 요 차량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포르쉐 엠블럼이고요. 포르쉐 차량이 연식이 좀 돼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면모가 있어요. 포르쉐 구일일이나 카이맨이나 카이엔이나 그런 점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익히 아실 거고요.
자, 좌측에 운전석 앞에 휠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휠, 브레이크 패드나 모든 부분이 새로 싹 교체가 돼 있어요. 먼저 타시던 분께서 교체해서 깔끔한 상태로 만들어 놨다. 타이어 트레드 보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고요. 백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상태는 이렇게 깔끔해요. 교체가 됐습니다. 아예 교체가, 어, 캘리퍼 보시면은 포르쉐 마킹 찍혀 있고요. 상태 괜찮아요. 어, 육안으로만 봐서 괜찮다 이 뜻이고요. 뭐 제가 시승하면서는 별 문제 못 느꼈습니다. 그 다음에 좌측 또 운전석 도어 상태, 문콕 같은 부분이 없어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상태 깨끗하고요. 좋고요. 자, 운전석 뒷도어 상태 펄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스톤 칩이 여기가 이 그, 어, 휠 가드라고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살짝 이렇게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스톤 칩이 몇 포인트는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지금 있는데, 에, 이렇게 보면 표시가 안 나는데, 에, 제가 여러분들 육안에 안 보이실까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뒷도 무난하고요. 뒤쪽 타이어 휠 상태 보시면 스크래치가 모서리 쪽에 되게 스크래치가 나는데 스크래치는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타이어 상태 그대로 측면에서 담아 드릴게요. 뒤쪽에 이렇게 완벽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테일 램프는 교체를 했습니다. 테일 램프 먼저 사용되던 테일 램프 박스고요. 자, 여기서 단점 하나는 제가 미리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이 범퍼고요. 범퍼 밑에 밑측에 긁힘 자국 그런 거는 없어요. 깨끗하고, 이런 부분에는 생활기스 정도 이렇게 표현하는 거 있죠. 가전제품 생활기스 있느니 뭐 이렇게 중고 물품 판매할 때 보면은 생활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요렇게 표현하는 정도. 그 다음에 이 부분에 그렇다고 여기를 범퍼를 굳이 도색할 필요가 있나, 이런 거 커버하기 위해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 단점 하나가 있는데 범퍼하고 이 부분하고 분리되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이제 크랙이 가서 먼저 차주분께서 고무 재질로 이렇게 커버를 하셨는데 큰 표시는, 이게 표시는 나죠? 지금 뭐 카메라상으로도 표시가 나긴 하는데 요거는 뭐 구매하실 분 마음에 맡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이엔 마크 있고요. 우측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 깨끗하고요.
이쪽도 거의 뭐 이렇게 살짝 여기는 마찬가지네요. 스톤 칩이 조금 있단 거. 요게 돌출이 돼 있잖아요. 앞쪽에서 앞 타이어가 튀는 그 모래알 그런 거에 의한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자, 우측 타이어 뭐 교체 해놨으니까 깨끗하고요. 이팔오, 삼오, 이십이 인치 휠입니다. 타이어고, 여기는 스크래치 살짝 있어요. 어, 휠 상태 깨끗하고요. 이쪽에 스크래치 조금 있다는 거 봐주시고요. 여기 브이아이피석 도어 상태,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동승석, 조수석 쪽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여기 몰딩 부분이 흰색 도금 상태가 아니에요. 이게 보신 그 세라믹 재질 같은 느낌 나는 그건 플라스틱이겠죠. 세라믹 표시나. 그래서 녹, 녹이라든가 산화라든가 변화 이런 거는 없어요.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 전반적으로 연륜에 비해서는 상당히 양호하다. 앞쪽 타이어 휠 상태도 보시고요. 깨끗합니다. 카이엔 삼 점 이 휘발유 구만 칠천이백십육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 요거에 관점을 주셔야 됩니다. 완전 무사고에 성능검사 올 백 점이란 거. 자, 운전석도 열고요. 운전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자, 도어 상태 먼저 보실게요. 도어 상태는 뭐 그런대로 중고차 개념에서는 괜찮다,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뭐하고요. 괜찮아요. 그냥 평범한 중고차 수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사이드 미러 조정 버튼이고요. 도어 상태는 괜찮죠? 그런대로. 그 다음에 시트 상태 보실게요. 전동 버튼들 있고, 요추 받침 조정 버튼 있고, 벨트 지금 이렇게 잠겨져 있고요. 사용감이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요런데 마모 상태 요런 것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상태 보실게요. 핸들 상태도 깨끗해요. 자, 운전석에 앉아서 시동 걸고 실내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가 실내가 천정이 스웨이드 가죽이에요. 스웨이드 가죽인데 아주 밝은 색이에요. 아주 밝은 색이고, 요거 햇빛 가리개 있죠. 요거는 플라스틱이고 에어백 워닝 뭐 요런 경고 라벨만 붙어 있고, 천정이 이게 아마 제가 봐서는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차주분이 교체를 했다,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했을 정도로 느낄 정도로 여기 사용감이 없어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얼룩덜룩해 보이시죠? 이게 스웨이드 가죽이 이렇게 결이 있잖아요. 여기 색상 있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몰아주면은 색상이 변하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표시나죠. 이렇게 쭉 그냥. 그래서 이게 딱 앉아서 보면 유흥 같은 그런 형식을 띠고 있고요. 너무 깨끗해요. 내가 너무 깨끗한 걸 보여드린 겁니다. 하얗게 보이고 약간 파란색으로 보이고, 이건 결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천정이 너무 깨끗해요. 자, 동충석 도어 상태 깨끗함 유지하고 있고요. 그대로 사용감이 그렇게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그 다음에 동충석 시트 상태 보시고요. 대시보드 앞에 보시면 대시보드, 대시보드가 길죠. 스포츠성 에스유브이, 말 그대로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 에스유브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런 면모로 스포츠성을 좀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핸들 보실게요. 핸들은 뭐 이것만 보여드렸는데 요런데 사용감 그대로 지금 보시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기능 버튼들, 옵션 버튼들이죠. 엠블럼 마크 있고요. 계기판 보실게요. 계기판도 깨끗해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보면은 모니터가 좀 작아요. 칠 인치, 칠 인치 정도. 그 다음에 여기는 공조 시스템. 여기는 그 카이엔, 카이엔을 동경하시고 카이엔을 저렴한 가격에 사시고 싶으신 분, 경유차 같으면 제가 추천을 안 드리겠는데 휘발유차기 때문에 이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이 엔진 상태가 좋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촬영을 좀 하고 있고요. 자, 사물함 버튼을 눌렀고요. 이렇게 사물함에는 어, 순정 매뉴얼 한 권 들어있고요. 밝기 조정 버튼, 여기도 냉장 기능이 되는 그런 버튼이 있네요. 어, <laughs> 요거는 저도 뭐 카이엔에 대해서 저보다 잘 아시는 분들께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카이엔은 시동 그 리모컨이 이쪽에 좌측에서 시동을 걸죠. 카이엔 쪽은 예비 리모컨 하나, 이렇게 두 개, 키 두 개 이렇게 보시고 시동을 걸겠습니다. 지금 도어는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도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시동 걸렸습니다. 휘발유차라 조용하게 엔진 소리, 시동 걸리는 소리 조용하고요. 무난하게 모니터 부팅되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세팅된 위치로 움직여졌고요. 엔진 소리는 지금 살짝 워밍업이 좀 덜 된 상태. 이렇게 보시면은 구만 칠천 킬로미터 계기판에 오디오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만 칠천이백이십일 킬로미터 이렇게 돼 있고요. 육십 킬로미터 내 주유소 들려라 그런 메시지 나오고요. 자, 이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Accelerating 한번 해볼까요? 그냥 뭐 휘발유차 accelerating하고 똑같네요. 똑같고요. 이씨엠 룸미러하고 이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천정 보시면은 이렇게 썬루프가 싱글 썬루프 앞쪽에만, 앞쪽에만 있고요. 요거는 썬루프 여는 정도, 뭐 그거 표시죠. 구간마다 이렇게 한 번에 딱딱딱딱딱 이렇게 열리는 정도 닫을게요. 이렇게 놓으면은 뒤에 공기도 안 들어오게 닫힌 거고요. 어, 모니터는 내비로 활성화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요 기능 사륜, 뭐 이륜으로 갈 것이냐, 스포츠 모드로 갈 것이냐 조정 버튼이고요. 변속기 레버 이런 부분도 깨끗해요. 여기는 살짝 긁히긴 했는데 깨끗한 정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뭐 특별하게 더 손을 봐서 사용하셔야 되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 사이드 브레이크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풀 때는 당겨서 풀어야 되겠죠. 이렇게. 다음에 뒷좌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운전석에 내려서 일 열 전경 상태입니다. 후석으로 갈게요. 자, 후석 도어 상태. 후석 도어는 상당히 짧죠. 카이엔이 깨끗해요. 사용감은 뭐 재질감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 요게 벨트에서, 벨트에서 여기 박음질한 거, 라벨, 라벨 이렇게 뜯어진 거고요. 뒷좌석, 뒷좌석. 어, 뒷좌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앉았는데 천정 아주 깨끗해요. 이상하게 깨끗하네요. 이상하게 깨끗하고요. 뒷좌석 램프 켜는 버튼이고요. 끄고요. 깨끗하고 뒷좌석은 뭐 특별한 건 없고 시트 깨끗한 것만 여러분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암레스트는 그냥 단순한 암레스트, 컵홀더 또 없네요. 여기 사물함 간단하게 있고요. 자, 에스유브이, 스포츠성 에스유브이, 실제 에스유브이. 자, 여기는 암레스트 사물함이고요. 뒷좌석에서 운전석 보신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중앙 부분, 기아 변속 부분, 동승석 쪽 부분. 차는 깨끗해요. 지금 의외로, 의외로 깨끗하다. 값어치는, 제 값어치는 할 수 있다. 카이엔이 비싼 차이기 때문에, 출고 가격 자체가 비싼 차이기 때문에 에, 제시드리는 가격을 보시면은 제 값은 할 수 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들여야 되는 포인트는 아닌 것 같고요. 돈은 그렇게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트렁크 열었습니다. 트렁크 열었고요. 음, 오염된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트렁크 차단막 탈거 가능하고요. 차박용으로 쓰실 때는 폴딩해서 차박용으로 쓸 수 있고요. 바닥 들어보면은 이렇게 예비 타이어, 순수 예비 타이어, 그냥 한번 단순하게 펑크 났을 때 이동만 할 수 있는, 제 기능하지 못하는 타이어, 쓸모없는 예비 타이어죠. 솔직히 이거는 빼버리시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 견인고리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별한 건 없죠. 이거 차박용으로 쓰기는 좋을 것 같다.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단점 몇 가지 포인트가 있긴 해요. 근데 뭐 오셔서 확인하실 때 같이 의논 주시고요. 트렁크 닫았습니다. 자, 엔진룸 보시고 엔진 상태, 엔진 소리 같이 검토해 보시죠. 후드 레버 당기고요. 예, 카이엔이 이렇게 키를 꽂아 놓으면 키 꽂혀 있는데 하고 알람을 계속 줘요. 문을 열면. 자, 후드 열었습니다. 후드 열었고요. 후드 연 상태에서 이렇게 전체 모습 담습니다.
자, 요게 삼 점 이 V six 휘발유거든요. 엔진 소리 들으면 구만 칠천 킬로미터 뛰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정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후드가 일반 승용차 같지 않게, 일반 승용차 같지 않게 여기까지만 들어오죠. 이게 휀다. 여기서부터 휘-, 후드. 일반 차량은 승용차들은 여기까지. 포르쉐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 엔진은 상세하게 아래까지 보여드릴게요. 완전 무사고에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이고요. 지금 휘발유 엔진 소리 일반, 일반 승용차 휘발유 엔진 소리하고 똑같다. 뭐 엔진 소음이라든가 엔진 이 소리 상태 이상이 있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뭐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커버까지 빼봐 드리기는 좀 애매하네요. 상태가 깨끗해요. 엔진룸이. 엔진룸이 깨끗하고요. 상태 좋고요. 뭐 청소는 돼 있지만은, 자, 요렇게 카이엔 삼 점 이 휘발유, 카이엔 삼 점 이 휘발유 구만 칠천이백십육 킬로미터, 이천구 년 일월 이일 초도 등록, 완전 무사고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올 백 점짜리라는 것에 주안점을 두시면은, 내가 요런 부분은 나중에 저하고 의논하실 때 왜 이렇게 표현하는가는 한번 물어봐 주셔요. 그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엔, 카이엔 꼭 타보시고 싶은 분들 계시죠? 어, 저렴한 가격에 한번 타보시고, 뭐 요거는 제가 붙이는 충분히 백 퍼센트, 한 백오십 퍼센트는 할 수 있는 차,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세 괜찮고요. 이쪽에 덴트 해도 되고 덴트 안 해도 되고 하는 포인트 하나 있는데, 각도에 따라서 뭐 똑바로 보면 안 보이고요. 눈에 띄네요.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좌측면 완전 무사고 차량 삼 점 이 휘발유 구만 칠천 킬로미터 차량 촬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